다 처박아 놨는데 보니까 bracket을 뭘 써요? 그랬더니 레진도 쓰고 bracket 세라믹도 쓰고 메탈도 쓰고 모두 쓰는데 그거 다 버리라 그랬어요, 제가. 앞으로는 자가결찰 하나만 써라. 한 가지만 써라. 그리고 와이어도 한 가지만 쓰고 plier는 보니까 봉지들이 여러 번 바뀌어가지고 plier가 몇십 개가 있어요. 근데 한 세트야. 그럼 뭐 소독을 어떻게 하겠어요? plier는 기본적으로 3개 내지 4개만 있으면 한 사람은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줄 거고요. 저는 제 학력 백그라운드를 좀 말씀드리면, 저는 그 7일 경기고등학교는 시험 볼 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치대는 71학번이고요. 77년에 졸업했고요. 그리고 대학원을 80년에 졸업했고, 하버드의 대학원 가서 4년 동안 있었고요. 그리고 보스턴 대학의 치과대학 3학년으로 편입해서 치과대학 졸업하고 면허도 땄습니다. 유일하게 제가 하버드 대학교 3학년 때 그 교수님 몰래 보스턴 대학에 시험을 봐서 합격이 됐어요. 그래갖고 두 학교를 2년 동안 같이 다녔어요. 아마 이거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할 거예요. 이제 한참 지났으니까 법적으로 안 걸릴 것 같아서 오픈하는데 하버드 대학하고 보스턴 대학을 2년 동안 같이 다녔어요. 여러분 상상이 불가하시죠? 어쨌든 그런 나중에 또 친해지면 그런 얘기 하겠고요. 자, 이거는 보면 제가 한 3년 전에 일산에 있던 어떤 후배 병원에 갑자기 그 병원도 꽤 큰 병원이에요. 근데 갑자기 교정과 선생님이 관두시게 되는 바람에 급하게 저한테 응급 SOS
하는 거 다 거짓말 아니에요. 실제예요. 나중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와서 보셔도 돼요. 저희 직원이 etching 딱 해놓고 나면 제가 브라켓을 쭉 놓고 잡아서 붙이고 잡아서 붙이고 잡아서 붙이고 이 정도 속도예요. 믿어지세요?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냐면 여러분 저하고 한번 게임 하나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러분 어릴 때 코코코코코코 하다 귀 이런 거 하시죠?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코코코코코코코코 귀, 코코코코코코 이마 되시죠? 자, 이걸 왜 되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얼굴에 대한 anatomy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얼굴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dental anatomy를 치아 형태학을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브라켓을 잡아다가 내가 붙이고 싶은 위치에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데 어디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기냐면 치아 형태학에 대한
치아 형태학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맨날 cephalo가 어떻고 모델 분석이 어떻고 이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치아 형태학을 완전히 알아야 돼요. 그러면 bracket을 여러분들이 이런 속도로 갖다 붙일 수가 있어요. 코코코코코 소구치, 코코코코코 대구치 이렇게 하면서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indirect bonding은 여러분들이 그걸 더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그래서 결국은 bracket position이 지금 보면 그 1, 2팀이라든지 그 전에 세미나 한 그 선생님들 문제가 돼서 가져온 거 보면 가장 중요한 게 bracket을 제대로 못 붙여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이 자동차의 타이어를 갖다 제대로 안 붙여놓고 길을 가게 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bracket position을 제대로 indirect bonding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self ligation. 여러분들 세라믹 쓰시고 있는 분들 계시면 다 반품하시고요. 자가결찰을 다 바꾸세요. 저도 1년 전에 자가결찰을 다 바꿨는데 PL time이 한 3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어떤 장점이 있냐면 직원들이 굉장히 편해졌어요. 몸이 덜 피곤하고. 세 번째는 3번인데 second molar band는 제가 보통 straight bracket, straight wire bracket 시스템이 나오고 나서는 대개 7번까지 bracket을 붙여요. 처음부터. 근데 처음부터 7번을 붙일 필요가 없어요. 7번은 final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7번을 나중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시스템이라는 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체계화된 방법이에요. 그리고 arch wire는 거의 지금 wire bending 하는 게 1년에 wire bending 10개 미만 정도예요. 하루에 100명 이상 환자를 보는데 1년에 wire bending을 10개보다 안 한다 그러면 wire bending 거의 안 한다는 소리죠. Myo technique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Myo technique을 한다면 환자한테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아야 돼요. 아니면 Myo technique을 제가 더 뭐 비판할 수는 없지만 지금은 앞으로 4차 산업시대라든지 앞으로 가는 시대에서는 그런 loop를 접는 그런 거 가지고 교정치료하겠다 그러면 그건 넌센스예요. 교정을 그냥 가끔 하겠다 그러면 Myo technique을 써도 뭘 써도 좋지만 tweed technique, Myo technique 이런 wire bending을 하는 테크닉은 여러분들이 그 장점보다 단점이 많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와이어 디자인은 simple이 아니라 그냥 ready-made 된 걸 쓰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tweed technique을 쓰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tweed technique은 기본적으로 biomechanics를 공부하라고 가르쳐준 50년 된 테크닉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는 건 좋지만 교육에는 도움이 되지만 환자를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환자 1인당 소요시간 분석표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컨베이어 시스템은 뭐냐 하면 의료인의 능력 차이를 최소화하고 의료인의 능력 차이가 최소화가 돼야지만 표준화를 할 수 있죠. 어저께 졸업한 위생사나 3년차 위생사나 제 밑에서 한 달만 교육을 하면 똑같이 치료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어저께 졸업한 치과의사나 10년 동안 교정을 치료한 의사나 똑같이 한 달만 지나면 똑같은 치료를 할 수 있어야지만 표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환자가 똑같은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ready-made 된 archwire, archwire bending은 없다. Only wire and hook, 그 다음에 systemized 치료 순서. 이렇게 네 가지가 기본적인 거죠. 자, 이게 그냥 한 케이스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여러분들 발치 케이스, 비발치는 뭐 stage 2가 없지만 발치 케이스는 stage 1, 2, 3가 있는데요. Stage 1, 2에서 stage 2는 이제 space closing을 하는 타이밍이죠. 자, 여기 이제 leveling이 끝나가지고 stage 2를 시작하는 거예요. 와이어하고 hook만 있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7번 밴드, 저 bracket 안 붙였죠. 7번을 밴드를 많이 하는 사람도 아직 있는데, 밴드 만들어 갖고 치료, 지금처럼 막 수가는 저가 막 내려가고 밴드 하는 시간 언제 그 밴드를 하고 앉았어요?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7번 stage 2에서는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안 했죠. 6번이 약간 안쪽으로 linguoversion 돼 있는 거 보시죠. 그런데 끝났을 때 역시 wire hook밖에 없죠. Power chain밖에 없죠. 그리고 끝냈어요. 그러니까 stage 2부터 3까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계속 power chain만 change 올 때마다. 자, 이때 7번이 들어가면서 끝났죠. 아치 아주 깨끗하죠. 자, 하악도 이런 식으로 됐어요. 자, 이때 7번이 들어갔죠. 자, 이거 동영상인데 이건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제가 컨베이어 시스템을 어디서 운영해서 쓰냐 하면 자동차, 저게 아까 S 2017년 벤츠 S 클래스를 만드는 그 컨베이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저 동영상을 보면 3분짜리인데 로봇도 있고 사람도 있는데 그냥 차가 이렇게 쭉 지나가면 그 뭐랄까 그 body가 지나가면 거기에다가 어떨 때는 로봇가 문짝을 딱딱딱딱 붙이고 어떨 때는 뭐 하고 사람이 뭘 하는데 벤츠 마크는 보니까 어떤 여성이 한 30대 후반쯤 된 여성이 닦아가지고 벤츠 마크를 딱 달고 닦아주고 그 다음에 그걸 끝나는 거예요. 벤츠 마크는 사람이 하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 교정에서는 컨베이어 시스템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 Indirect bonding을 indirect bracket 먼저 붙이고요.
그 다음에 014, 014, 016, 018, 016, 02 NiTi, 016, 02 SS, 017, 02 SS, 018, 025, 019, 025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이 8개의 와이어로 끝나는 거예요. Wire bending 필요 없어요. 단지 저는 이제 Curve of Spee가 들어가 있는 그 와이어를 많이 써요. 중간중간에. 그런데 016, 017에서는 hook을 넣어서 쓰는데 018, 025는 019, 025는 if needed 필요할 때만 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안 써요. 즉 다시 말해서 6개 내지 7개 와이어만 있으면 교정 치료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hook만 쓰는 것이 95%. 그렇기 때문에 빠른 거예요. 다른 wire bending하고 이런 거 해갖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stage 1에서는 leveling 할 때는 014, 016, 018, 016, 02, NiTi 이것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study group을 하면서 배우는 건 뭐냐? 지금 014를 넣을 때냐, 016을 넣을 때냐, 018을 넣을 때냐, 그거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결정하는 건 어떤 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냐면 이걸 첫 차수를 넣었을 때 힘이 너무 많이 가느냐 안 가느냐, 그거가 optimal force라고 하는 거잖아요. Optimal force가 몇 그램이냐. 즉 다시 말해서 지금 014 넣느냐 016 넣느냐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force system을 배워서 그거를 널 지금 치아가 좀 울퉁불퉁한데 지금 016으로 넘어가도 돼 안 돼? 이런 정도죠. 근데 일반적으로 4주 내지 5주면 이건 그냥 무조건 넘어갈 수 있어요. 자, 지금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4, 016, 018, 016, 02 해갖고 leveling을 한 다음에 016, 02 SS를 넣은 상태죠. 아까 보셨죠? 그래서 stage 2에서는 016, 02 SS, 017, 025, 018, 025, 019, 025 하는데 가끔 그 발치한 케이스에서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겠지만 전치가 너무 이렇게 안쪽으로 linguoversion 되는 lingual tipping 돼서 only라고 하는 현상이 생길 때 있죠. 그럴 때 그게 root torque를 하기 위해서 018, 025나 019, 025를 넣어요. 물론 root torque가 심하게 되면 심하게 해야 되는 경우는 auxiliary 뭐 스프링이라든지 이런 걸 넣을 수가 있는데 제가 어떤 노력을 했냐면 끊임없이 필요 없는 거는 빼버리고 빼버리고 하기 위해서 그런 걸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밴드 같은 거는 저희 병원에서 밴드 다 없애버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018, 025 정도 넣어서 끝난 겁니다. 저는 bracket 022 bracket 쓰고 있어요. 자, 첫 번째 그래서 치료 타임, 치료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chair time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심플하게 만드느냐고. 두 번째 그 의료의 그 문제는 환자가 만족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치료를 해도 환자가 만족해야 되는데 환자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환자는 일반적으로 어떤 것들이냐면
약속을 우리가 다 예약을 해놓고서는 와서 1시간 기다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약해놓고 여러분들 몇 분 기다리게 하세요? 우리 원장님 몇 분 기다리게 하세요? 1시간도 기다리고 막 그러죠, 어떨 때. 또 어떠세요, 선생님? 예약 1시에, 2시에 해놨는데 2시 반에도 못 들어가고 3시에 들어갈 때도 있고 막 그렇죠. 그 예약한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환자들의 가장 컴플레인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진상 환자는 어디서 생기냐 하면 처음에 굉장히 친했던 환자인데 어느 날 갑자기 진상 환자가 되는 경우에 보면 대기실에서 일어나요. 대기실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약속 시간이 30분 늦었다고 1시간을 막 그냥 페널티를 주거나 이러면 그 환자는 100% 진상 환자가 돼요. 그래서 약속 시간에 오면 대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대기를 안 하고 진료실에 들어갔는데 또 환자 치료하는데 막 1시간씩 걸려요. 치료가 복잡해갖고 막 5분이면 끝날 거 1시간씩 걸려요. 그런 경우에 또 환자가 이제 컴플레인하고 환자가 들어가면 그래서 환자는 그 다음 약속이 자기 프라이빗 일이 있잖아요. 개인적인 일이 있으면 오늘 얼마 걸릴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알려줘야죠. 30분이면 끝납니다. 40분이면 끝납니다. 10분이면 끝나요. 그러면 그 다음 약속을 환자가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는 환자가 교정을 할 때는 임플란트나 이런 거는 뭐 한번 끝나면 설명 한번 하면 끝나지만 교정은 2년, 3년을 하는데 처음에 진단할 때 한번 설명하고 그 다음에 아무 설명도 없다? 그리고 오늘 뭘 했는지도 모른다? 그럼 환자가 기분 좋겠어요? 절대적으로 환자가 컴플레인이 쌓여가고 쌓여가고 어느 날 폭발하죠. 그래서 4개월 내지 6개월마다는 기본적으로 저희는 파노라마를 꼭 찍어봐요. 그거는 저희를 방어하기 위해서 root resorption이 혹시 생겼을까? bone resorption이 생겼을까? 혹시 내가 너무 세게 당겨서 perio ligament가 너무 넓어졌을까? 이런 걸 보기 위해서 6개월마다 cephalo 파노라마를 꼭 찍어봅니다. 최소한도 파노라마를 찍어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여러분들이 환자가 만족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여기 보시면요. 대기 시간을 보면 5분까지 기다린 거, 10분 기다린 거, 15분, 20분, 30분 기다린 거고 이건 많이 기다린 거죠. 자, 이런 경우는 가끔 환자가 늦게 와서 기다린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통계에서 좀 빼도 상관없는데 5분 기다렸을 때 32%, 2%인데요. 30%를 5분 기다리면 다 들어가게 하고 50%를 10분 이상 기다리지 않게 하고 있어요. 보셨죠? 4, 50, 50, 두 개 합하면 50, 45, 50, 60, 60, 거의 다 60이죠. 그래서 아무리 많이 기다려도 30분 이상 기다리지 않게 해야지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환자가 기다려도 30분 이상 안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민 원장이 너무 뻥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나중에 그게 의심이 되는 분은 와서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자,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제가 계속 개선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2012년이고 그 2013년인데 이제는 30%에서 40%를 5분 안에 끝내요. 그리고 쭉 가다 보면 거의 50%, 60%까지를 5분 기다리면 60%를 다 치료 끝날 수 있게끔 만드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노력을 하고 계속 연구를 해요. 저희가 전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환자가 100명씩 오게 되고 150명씩 오게 되면 일종의 전투를 하는 거잖아요. 여기 어떤 선생님들은 그렇게 많은 환자를 많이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러면 아침에 시작해서 병원 끝날 때까지는 저는 사령관이 돼갖고 끊임없이 전투를 하는 거예요. 지금 공군 나가, 지금 해군 나가, 지금 육군 나가 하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전쟁을 한다고 봐야죠. 그러면서 이겨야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 진료 시간을 이제 또 비교하는데, 그럼 진료실에 들어갔을 때 한 명한테 얼마씩 우리가 투여를 하느냐, 투자를 하느냐 하는 게 여기 요것만 하나 볼게요. 이거 그냥 지나가고 많으니까. 자, 10분에서 15분 정도가 158명, 9%, 14%. 그래서 10분에서 25분 걸리는 환자들이 60%, 그러니까 60%를 20분 안에 끝내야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하고 병원을 운영을 제대로 하고 교정으로 머니 메이킹을 하고 그 다음에 교정으로 그 병원을 세팅을 하려면 20분 만에 60%를 20분 정도 이상 걸리지 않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wire bending 해갖고 될 수가 없죠. 치료 방법이 굉장히 심플해야 되겠죠. 이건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도 환자의 치료 결과는 좋아야 되죠. 이 환자, 어떤 환자들은 뭐 포토샵한 거 아니냐고 할 정도로 얼굴이 많이 변했죠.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 다 이렇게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한 달만 하면 서너 번만 하면 위생사가 붙일 수 있어요. 그 시간을 여러분은 다른 보철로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런 디지털 시스템도 갖추고 이 코치 시스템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 eCliner 들어보셨죠? eCliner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여기 eCliner 해보신 분 계세요? 손 들어보시죠. 아니, 아무도 안 계세요? 자, eCliner가 처음에 나왔는데 일기 팀에서 eCliner 쓰신 분이 한두 분 계신데 왜 그거를 쓰다가 안 하냐 그랬더니 아니 이거 그냥 영업사원들이 모델 갖다 줬더니 이거 갖다 끼면 된다 그러더니 해보니까 안 돼. 그래서 가서 지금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 했더니 그 eCliner 만드는 분이 전화도 안 받고 만나주지도 않고 상담도 안 해줘. 열받아. 그래갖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투명교정, 앞으로 문제, 투명교정이 저도 작년에 좀 한 10케이스 해봤는데 아 이거 위험해갖고 못 쓰겠다 해갖고 안 썼는데 투명교정이 2년인가 3년 전부터 굉장히 많이 했죠. GP들이. 이게 앞으로 문제가 터질 때가 올해입니다. 2년 동안 했는데 결과가 안 좋으면 환자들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처음부터 진단이 제대로 안 돼 있고요. 저도 Invisaligner 그 진단하는데 ClinCheck이라고 그러는데 너무 진단이 엉망, 심플해. 이렇게 진단해갖고 어떻게 치료를 하냐, 말이 되냐 해갖고 제가 막 써서 전치는 몇 미리 보내고 뭐 어떻게 하고 막 써서 보냈더니 그쪽에서 연락 온 게 이렇게 자세하게 진단해서 해준 사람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자, 그리고 중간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거를 지금 잘 돼가고 있는지 잘못 돼가고 있는지 판단이 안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얘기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모르게 끙끙거리고 있는데 그거를 상담해 줄 수 없기 때문에 eCliner가 문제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정을 전공을 했든 안 했든 전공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가끔 가다가 아, 이 환자는 좀 딴 사람한테 맡기고 싶어 그러고 싶은 사람이 드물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없겠어요? 그랬을 때 누군가가 안전하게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잘 끝날 수 있어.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해결할 수 있어. 이거는 더 이상 손대지 말고 그냥 털고 환불하고 끝나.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데 이 코치 시스템을 들으려면 이 치료 시스템하고 디지털 시스템이 갖춰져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히딩크가 박지성을 키웠을 때 박지성이가 히딩크가 하라는 대로 볼을 연습하고 찼기 때문에 박지성이 나온 거지, 히딩크가 이렇게 하라, 포지션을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박지성이가 그걸 안 따라줬으면 안 됐겠죠. 그래서 코치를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 코치가 원하는 그 시스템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O22 bracket을 쓰라 그랬는데 저는 O1을 쓰겠어요. 제가 자가결찰을 쓰라 그랬는데 세라믹을 쓰겠어요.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내비게이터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돼서 같이 공부도 하고 여러분들의 치료를 안전하게 하려면 첫 번째 디지털 개념한 진료 표준화를 해야 되고요. 진단은 똑같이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스터디 그룹마다 cephalo 분석을 막 복잡하게 하고 막 여러분 우리 여선생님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혹시 cephalo를 어렵게 생각하세요? 쉽다고 생각하세요? 네?
어려워.
Cephalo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왜 그러냐? Cephalo는 원래 생긴 이유가 뭐냐면요. 인류학자들이 사람의 얼굴을 분석해서 어떻게 발전해 왔느냐, 어떻게 변화됐느냐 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고요. 나치들이 유태인과 그 게르만과 이런 차이를 내기 위해서 그 얼굴을 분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차이가 있게 하려고 랜드마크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놨겠죠. 근데 교정에서는 사실은 이 앞부분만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랜드마크가 한 12개 내지 15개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보는 게 몇 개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진단하는 사람들이 뭐 무슨 분석, 무슨 분석, 무슨 분석, 무슨 분석 해갖고 복잡하게 만들죠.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어요. 랜드마크 15개면 cephalo는 끝나는 거예요. 교정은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발치냐 비발치만 결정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 시스템이 매뉴얼화 돼야 되고요. 대신에 그 GP들이 할 때 진료 코치를 계속 받아야지 돼요. 3개월마다 한 번씩 받아야지만 되지. 중간에 보면 여러분들 자동차 타고 갈 때 보면 5km 가서 좌회전하세요. 미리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막 달려갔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가끔 내비게이터 쓰는데 볼륨을 낮춰가지고 안 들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기적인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또 case study를 해야지. 뭐 그냥 force system이 어떻다, 뭐 biomechanics가 어떻다, 뭐 physiology 어떻다, 이런 것만 배워갖고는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어요. 결국은 가끔 가다가 그 어떤 굉장히 나이 드신 침 잘 놓는 할아버지가 한의사 면허는 없는데 굉장히 잘한다는 건 그분이 경험이 많기 때문이죠. 거기다 학문까지 겹쳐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case study를 여러분들이 해야지 돼요. Case study. 그리고 네 번째는 해결이 어려운 환자들, 문제가 생겼을 때 같이 해결하는 거를 study group에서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똑같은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 환자가 재교정을 할 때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해야 되고요. 지금 1시간 됐는데 한 20분 정도 더 해도 괜찮겠어요? 어떠세요? 피곤하세요? 괜찮으시죠? 네, 제가 괜찮으세요? 그런데 또 no 그럴 수도 없죠. <laughs> 자, 내비게이터 시스템. 자, 이제 그 네 번째로 내비게이터의 시스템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내비게이터 시스템에 들어와서 커뮤니티에 들어왔으면 저하고 커뮤니티에 들어온 멤버들하고 소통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서로 채널이 맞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포맷을 이렇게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지금 아마 거의 다 VSAT 같은 건 다 갖고 계시죠. 그래서 사진 5장 찍고, 사진을 찍기가 어려우면 사실은 개업의들이 저렇게 사진 5장 찍는 게 쉽지 않아요. 저희처럼 시스템이 돼 있으면 환자가 벌써 들어오면 제가 환자 어떻게 됐어 그러면 사진 다 찍어놓고 모델 다 해놓고 뭐 다 해놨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기 힘드시죠. 그러면 모델 사진을 intraoral을 찍을 수 없으면 이렇게 모델을 그냥 찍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base를 옛날 초기처럼 뭐 90년대처럼 base를 이렇게 뭐 딱 만들 필요 없어요. 이 부분만 있으면 되는 것이죠. 오히려 모델을 보면 더 분석이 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cephalo, 파노라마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것만 있으면 여러분하고 저하고 소통이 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하든 카톡으로 하든 전화로 하든 아니면 만나서 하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indirect bonding은 저하고 아카데미에 들어와서 같이 공유를 하겠다라면 indirect bonding은 제가 볼 때는 requirement가 된다고 돼야지만 정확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자동차를 어떻게 몰으라고 했는데 휘발유 자동차에다가 경유를 집어넣어 버리면 중간에 서 있을 때 제가 경유 넣는지 휘발유 넣는지 모르잖아요. 그럼 엔진이 어떻게 고장났는지 알 수가 없죠. 그 휘발유를 넣는 것이 바로 indirect bonding 시스템이에요. 그래야지만 처음부터 위치를 시야가 어떻게 가는 거를 제가 눈으로 안 봐도 그 선생님이 얘기하면 아, 지금 무슨 문제가 생겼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는 indirect bonding 시스템, 이거는 저번에 TP 기공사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TP 기공사하고 제가 같이 준비하면서 그 친구는 제가 몇십 년 전부터 친하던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좀 자료를 좀 달라 그래서 본인들이 하는 걸 줬어요. 자, 이렇게 모델을 이렇게 주면 이렇게 setup을 하죠. 이 setup은 원래 1940년대, 50년대 이때 캐슬링이라는 사람이 tooth positioner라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슈타이너 분석을 가지고 만든 게 TP, 그 미국의 TP의 origin이고요. 그들이 setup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치료가 끝났을 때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해갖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앞에 있던 환자를 발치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plain한 arch가 들어갔을 때 bracket이 어디에 붙여야 되겠다, 어디 붙어야겠다 해갖고 만들어서 bracket을 미리 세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jig를 만들어가지고 오리지널 bracket에다, 오리지널 모델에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옛날에는 indirect bracket이 굉장히 복잡하고 굉장히 heavy하고 그래서 좀 보기만 해도 좀 스트레스 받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etching하고 이렇게 하나씩 해서 갖다 끼면 그대로 정확한 위치에 붙죠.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갖다 집어넣어 버리면 되니까 이거 위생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jig를 갖다 끼고서 그냥 그대로 붙이면 되죠. 오늘은 코잔이라는 회사에서 지금 저 TP는 지금 이거를 3D로 하지 않고 있는데 소프트웨어를 갖고 하지 않고 사람이 setup을 하는데 오늘 코잔에서 컴퓨터로 setup하는 거를 일단 15분 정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indirect bonding 시스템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정을 계속 할 거라면 100% 하셔야 되는 건데 TP의 문제는 뭐였냐면 하나 만드는데 40만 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40만 원씩 내가면서 하기 좀 부담이 되죠. 그래서 좀 제가 이제 비용을 떨어뜨리지 않으면 이건 상용화할 수 없다. 모든 의사가 쓸 수 없다. 그래서 한 20만 원대까지 떨어지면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20만 원 정도로 그 indirect bonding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시간적으로는 거의 50만 원 이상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환자가 혹시 많은 분들이 있으면 교정 환자가 많거나 그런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봉지기가 일주일에 한두 번 오는데 bracket을 자기가 붙일 줄 모른다 그러면 이게 100% 필요해요. 이건 갖다 끼면 돼요. 1시간 배우면 여러분들이 금방 가서 할 수 있고 하나 끼는데 한 2, 3분 그 정도면 갖다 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한 10분 정도.